여러분, 라면 좋아하시나요? 바쁜 일상 속 한 끼 때우기에 딱 좋은 라면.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? 라면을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은 걸까? 오늘은 라면과 건강에 관한 모든 걸 파헤쳐 봅니다. 라면이 왜 문제가 될까? 우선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는 건 나트륨 함량입니다. 라면 한 봉지에는 평균 천칠백 밀리그램 이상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 권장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약 이천 밀리그램이니까 라면 하나만 먹어도 거의 하루치를 다 먹게 되는 셈이죠. 나트륨을 과다 섭취하면 고혈압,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집니다. 지방과 탄수화물 이야기. 라면은 또한 포화지방과 고탄수화물 식품입니다. 라면 면발은 튀기는 과정에서 기름을 많이 흡수하는데 이 포화지방은 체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탄수화물 함량도 높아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죠. 라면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. 라면이 무조건 독극물처럼 나쁜 건 아니라는 것. 적당히 먹고 조리 방법을 조금만 바꾸면 부담을 줄일 수 있어요. 라면 건강하게 먹는 방법. 라면을 좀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궁금하시죠? 첫째, 스프 양을 절반만 사용하세요. 둘째, 물을 충분히 끓인 뒤 스프를 마지막에 살짝 넣는 방법도 있어요. 셋째, 채소, 계란, 두부 같은 걸 추가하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. 넷째, 면을 삶고 첫 끓는 물은 버리고 새 물에 다시 끓이는 면 헹구기 방법도 좋아요. 라면의 탄생. 참고로 라면은 천구백오십팔 년 일본에서 처음 개발됐습니다. 전후 혼란기, 저렴하고 빠른 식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죠. 지금은 전 세계 백 개국 이상에서 매년 천억 개 이상의 라면이 소비되고 있습니다. 결론. 결론은 이겁니다. 라면, 악마의 음식이 아니라 조심해서 즐겨야 할 음식이라는 것. 모든 음식이 그렇듯 얼마나 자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. 여러분은 라면을 어떻게 즐기시나요? 여러분만의 건강한 라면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